네, 우리 비트토렌트 홀더 여러분들, 지금 엄청난 소식입니다. 지금 현재 5시간 전에 이 우리 BTT 비트토렌트와 이 TRX 트론의 이 대표인 저스틴 선이 현재 이 TRX 생산량 감축 목표, 그리고 그간 이제 논의만 해왔는데 결국 이 TRX 트론도 이제 자체 반감기 도입으로 뭐 소각 등으로 해서 물량들을 계속 줄여나간다는 거고, 줄여나간다 함은 이제 당연히 가격도 올라간다는 거고, 지금 보시는 대로 딱 1년 전쯤에 이제 비트토렌트도 이 마이닝 11 보상 50% 축소로 이 자체 반감기를 이전부터 계속해서 계획하고 로드맵 그려왔던 거를 실행을 했어요. 근데 이제 수요일 낮에 이 보상 축소 논의하더니 이제 결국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트론도 물량이 절반으로 줄었고 이 BTT 비트토렌트도 물량이 절반으로 줄었는데 이 두 개 절반씩 이 줄어든 물량을 합쳐서 결국에 이 엄청난 혁신의 아이콘, 이 저스틴 선 대표 예전부터 비트토렌트 이 미디어 관련해서 엄청난 빅데이터와 이 엄청난 스피드를 자랑하던 이 비트토렌트를 우리 저스틴 선 트론 대표 결국 이제 자기 회사로 병합을 했는데 이 엄청난 기술의 이런 비트토렌트와 이제 이 트론을 합쳐서 결국 하나의 코인, 이 트론 토렌트라는 엄청난 코인으로 현재 만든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TRX 트론의 생산량 감소는 그 역사적인 이 트론 토렌트를 향해가는 엄청난 그 첫걸음 단계이며, 이미 이전부터 이 비트토렌트는 이렇게 차근차근 이 보상 반감기 시스템을, 이 로드맵을 2028년까지 향해가는 거를 이미 세워놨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렇게 차곡차곡 준비하던 우리의 이 비트토렌트 BTT에 이미 기반을 깔아놓은 이 BTT에 트론도 이제 시작을 했다는 거고, 둘은 합쳐져서 트론토렌트라는 정말 이 저스틴 선 대표가 예전부터 꿈꿔왔던 이 비트코인을, 자기의 코인을 이 비트코인보다 우위에 서게 하는, 결국 트론, 이 스테이블 코인만으로는 한계가 있었고 이 비트토렌트도 엄청난 기술력과 이 빅데이터 미디어 관련 전송 속도들을 자랑하지만 실질적 이런 결제 시스템으로선 한계가 있었는데 각각 이제 장단점을 보완을 해서 결국 이 트론 토렌트를 통해서 비트코인보다 이제 우위에 서는 그 엄청난 프로젝트 현재 진행됐다는 겁니다. 이제 너무 중요한 내용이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TRX의 생산량 감소, 이 블록 보상이 절반으로 됐다는 거는 지금 엄청나게 시사하는 바가 이 의미가 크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미 지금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트론 자체의 이 프로토콜 수익과 성과 등이 지금 장난 아니게 올라온 상태입니다. 말 그대로 지금 물 들어올 때 박차를 가해서 이 저스틴 선, 우리 비트토렌트, 그리고 이 트론의 대표 자만 교만하지 않고 여기 자체 반감기 트론에까지 더해서 여기서 이제 다가오는 2025년 대불장에 엄청나게 박차를 가한다는 거예요.
지금 이 저스틴 선이 말한 이 2분기, 이제 2분기면 이제 6월 2분기 마지막 달 시작됐는데 마지막 달 초부터 기점으로 해서 이제 아까 보여드렸듯 지금 엄청난 성과와 수익 3억 4,300만 달러라는 엄청난 성과와 수익 달성했듯 결국 그가 말한 대로 2분기 안에 지킨다는 겁니다. 이 저스틴 선 한다면 하는 엄청난 야망의 사람이고 사실상 지금 이 TRX 트론과 이 BTT는 사실상 한 몸이 되었기 때문에 이 트론의 신고점과 함께 BTT도 함께 올라갈 가능성 사실상 당연하다는 거죠. 지금 서양에서 그 누구도 상상 못하는데 이 동아시아의 이 한 인물이 자기의 코인으로 이 결제 시스템에서 비트코인보다 위에 선다? 엄청난 야망과 이 포부와 배포를 가진 사람이라는 거예요. 뭐 이전 워렌 버핏과 식사 자리 하면서 그 코인 싫다던 워렌 버핏 소나기에 코인 손에 진 거는 뭐 말할 필요도 없고, 최근 이 트럼프 대통령이 발행한 이 오피셜 트럼프 밈코인 이제 가장 많이 상위 갖고 있는 사람들 식사 자리 만찬 자리 초대했다 했는데 이 최고 투자자 중국인이 바로 이 저스틴 선이란 말이에요. 우리 BTT, 이 TRX 결국 합쳐서 트론토렌트의 이제 주인 CEO가 될 저스틴 선이라는 겁니다. 그만큼 이 투자에 관해서 진짜 아끼지 않는 사람이고 이 중국 초대 거래소 HTX까지 보유를 하고 있고 결국 트럼프까지 만났고 지금 보시다시피 엄청난 거물입니다. 보이시죠? 지금 비트토렌트. 특히 지금 놓칠 수 없는 신호 중 하나가 이 자산가들이 이 비트토렌트를 엄청나게 순매수하고 있단 말입니다. 지금 이게 지금 최근이 아니라 미리 한 일주일 전부터 자산가들은 미리 정보를 알고 이렇게 준비를 해왔고, 어쨌든 왜 괜히 자산가가 됐겠습니까? 이런 정보들에 관해서 엄청나게 속도가 빨랐단 거예요. 보세요. 지금 순매수 1위가 우리 비트토렌트 BTT란 말입니다. 어쨌든 오늘 이제 제가 야밤에 상황 정리대로 하다 보니까 지금 이제 00시 넘어서 6월 5일인데, 그러니까 이제 어제죠. 어제 축소 논의 하더니 불과 5시간 전에 축소 논의 하자마자 생산량 감소 시작, 바로 그냥 실행해 버린 겁니다. 저스틴 선 진짜 엄청나게 이 실행력 한다면 하는 사람이고, 결국 이 보상 물량, TRX 물량 줄어드는 거, 그리고 BTT 물량 줄어드는 거 각각 그러면은 반감기 진행되니까 50%, 50%씩 남아서 이 물량들이 결국 합쳐져서 이 트론토렌트 각각의 장단점들을 다 합쳐서 트론토렌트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결국 이 비트코인, 서양의 비트코인을 앞지르는 엄청난 지금 계획 시작됐다는 거고, 당연히 이 트론의 신고점 최고가 갱신과 함께 우리 비트토렌트도 함께 날아가면서 엄청난 역사적인 순간을 맞이할 확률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지금 뭐 여러분들 기대하시는 금액, 뭐 이전 신고가 다 넘어서 뭐 0.1원, 뭐 1원, 10원? 이거 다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최소 비트코인보다 우위에 선다고 하면은 이 중국 화폐 단위인 1위안까지는 가야죠, 여러분. 1위안이면 얼마입니까? 190원입니다, 여러분. 비트토렌트, 이 트론과 합쳐서 트론토렌트, 지금 너무나 중요한 순간이다 보니까 저도 지금 말을 버벅거렸는데, 결국 그 엄청난 기술력, 각각 결제 시스템 스테이블 코인과 엄청난 전송 속도의 비트토렌트, 빅데이터 미디어 등 해서 190원 안 갈 이유없다는 겁니다. 혁신 자체가 되면은 사실상 190원도 뛰어넘어야 돼요. 1달러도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비트토렌트. 특히 지금 저스틴 선 지금 OKX 거래소에 조금 자금이 묶여있는 게 있는데 이 자금들 잘 활용해서 또 이 BTT와 이 TRX 지금 모종의 이런 프로젝트를 또 꾸미고 있다는 지금 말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OKX에 있는 비트토렌트 가격 뭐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는데 이 동결된 지금 자금들, 그리고 말씀드렸듯 이미 이제 비트토렌트는 1년 전부터 이런 자체 반감기 50% 계속 해오고 있었기 때문에 이 축소된 물량들과 이 동결된 자기 OKX 자금으로 해서 지금 여러분에게, 우리 비트토렌트 홀더분들에게 또 우리 저스틴 선 지금 화끈한 화끈한 제안 하나 가져왔습니다. 지금 이 OKX에 어차피 동결된 자금과 이 비트토렌트 그리고 TRX 자체 축소한 물량으로 해가지고 이제 그만큼 엄청난 성과와 이 수익들 이제 달성했던 만큼 이제 우리 홀더분들에게 이 시중의 물량들 유동성을 위해서 푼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이 트론토렌트라는 TRX와 비트토렌트 엄청난 이 병합 전에 시중 유동성 물량으로 해서 이 시장을 완전히 장악하기 위해서 우리 홀더분들 더 끌고 가면서 함께 하기 위해서 이 물량들 축소하고 이 동결된 자금 활용해서 푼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TRX는 사실상 이제 오늘 논의하고 이제 축소 들어갔기 때문에 바로 그 물량들을 나눠주는 건 한계가 있는데 이미 전부터 이렇게 차근차근 반감기 진행해오고 설계해왔던 이 비트토렌트 물량은 여러분들에게 지금 충분히 이 시장 유동성 확보와 장악을 위해서, 그리고 이 비트코인 뛰어넘기 위해서 그 역사적 시작 시발점, 이 트론의 신고점 달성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비트토렌트의 대폭등을 위해서 이 물량들 지금 다 여러분들에게 나눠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스틴 선의 지금 비트토렌트 airdrop 물량 여러분들에게 지금 나눠준다고 해요. 저스틴 선이 지금 모든 상황들, 이 명분과 실리를 모두 챙길 상황입니다. 지금 챙길 상황입니다. 저스틴 선 OKX의 자금 동결됐고 비트토렌트의 그간 축소한 물량들 많이 쌓여있고 이제 TRX 축소하기 시작했어요. 모든 이 삼박자가 지금 맞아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저스틴 선이 나눠주는 물량이 어쨌든 여러분들이 이 물량 받아가는 게 여러분들에겐 당연히 이득이죠. 당연히 어떻게 보면 비트토렌트 공짜 물량, 공짜 돈인 거고 공짜 수익인 거고, 저스틴 선도 어차피 지금 동결된 거랑 쌓인 물량들 시중의 유동성이랑 시장 참여자들이 갖고 있으면 좋은 거기 때문에 서로 윈윈하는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비트토렌트 물량을 받아가는 게. 그래서 지금 이 저스틴 선이 주는 물량들 우리 한번 맛있게 맛있게 한번 받아 먹어가서 그 위대한 역사, 그리고 비트토렌트와 이 트론의 결합으로 이 트론토렌트로 향해가는 그 위대한 역사에 여러분들도 이득 챙겨가고 이 비트토렌트와 트론의 가격에도 도움 주고 다 같이 한번 이득 챙겨가 봅시다. 그래서 보안이 굉장히 시급한 문제로 뭐 저 여러분들한테 뭐 문자 달라 이런 말 안 합니다. 그냥 카카오톡 프로필 들어가셔서 이 우측 상단에 친구 추가 버튼 누르시고 이 아이디로 추가하시든 아니면 카메라로 QR 찍으시든 이제 제 아이디 이 초안스 CHOANS 친구 추가하시고 이제 뭐 제가 알아볼 수 있게 BTT 비트토렌트 우리 구독자분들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이 비트토렌트 대표 저스틴 선이 뿌리는 이 비트토렌트 airdrop 물량 한 분 한 분 받아가실 수 있게 제가 연결이랑 해서 도와드릴게요. 지금 엄청난 이 역사적인 순간이 앞에 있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 물량 받아가는 게 저스틴 선 명분과 실리와 좋은 일 시켜주면서도 여러분들도 이득 챙겨가고 이 비트토렌트와 트론 가격도 올라가면서 지금 일석 아예 3조인 상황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트토렌트 airdrop 물량 이렇게 카카오톡 프로필에서 우측 상단 친구 추가로 하셔서 친구 추가 누르시고 이제 제 아이디로 추가해서 입력하셔가지고 이 CHOANS 입력하셔서 BTT든 뭐 비트토렌트든 여러분들의 그 역사에 한번 동참해 주시고 여러분들도 비트토렌트 공짜 물량 가져가시고 한번 우리 위대한 역사의 서막에 한번 타봅시다. 지금 이 프로젝트 이제 시작됐어요, 여러분. 바로 어제 보상 축소 논의하고 뭐 밤에 보시는 분들은 오늘입니다. 이제 잠깐 촬영하는 사이 6시간으로 바뀌었는데 보이시죠? 보상 절반으로 줄었다고 바로 실행했어요. 우리 저스틴 선. 이 트론과 비트토렌트의 결합으로 이 트론 토렌트로 결국 비트코인보다 우위에 서는 그 엄청난 역사적 시발점. 모든 자산가들도 순매수 1위 하고 있는 이 비트토렌트. 여러분들 그래도 그간 코인판 요즘 비트토렌트 가격도 지지부진하고 하면서 정말 고생 많으셨을 텐데 이 저스틴 선이 주는 물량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 이제 계좌 상황에도 좀 도움 좀 되시고 우리 비트토렌트 이 폭등과 TRX 엄청난 대폭등에도 여러분들이 그 역사의 한 축 트론토렌트 그 병합을 향해가는 그 역사에 또 발자취를 남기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말씀드렸듯 자산가들은 이런 정보들을 다 알기 때문에 빠르게 지금 비트토렌트 순매수 1위에 올랐다는 거고, 지금 촬영 중에 실시간으로 올라왔는데 이 저스틴 선 지금 OKX에 엄청난 물량 지금 입금했네요. 이 USDT면 달러입니다. 1350만 USDT면 이 한국 돈 200억 원입니다. 지금 저스틴 선 지금 본격적으로 물량 풀고 여러분들에게 지금 나눠줄 준비 됐다는 거예요. 당연히 이 물량도 다 나눠줄 수 없고 한정치 선착순 있겠죠. 전 세계에서랑 쏟아질 텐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빠르게 이 저스틴 선이 주는 비트토렌트 airdrop 물량 이 역사적 순간에 앞서서 이 물량 이 카카오톡 프로필 들어가셔서 우측 상단 이 친구 추가 버튼 누르신 다음에 아이디로 추가, 뭐 컴퓨터로 보고 계시면 이거 카메라 찍으면 제 프로필 바로 뜹니다. 그래서 이 CHOANS 초안스 입력해 주셔가지고 BTT 비트토렌트에서 물량 받아가 봅시다. 실시간 소통하면서 이제 더 상세한 정보들이랑 그런 궁금한 것들도 다 알려드릴게요. 말씀드렸듯 한정치 물량이 있기 때문에 모두에게 드릴 수 없다는 점 이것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위대한 역사에 올라타고 우리도 수익 챙기고 한번 비트토렌트와 함께 이 코인판 비트코인을 넘는 이 트론 토렌트로 한번 같이 나아가 봅시다. 그 위대한 여정 함께 하겠습니다. 저 마징가 코인 이 아이디 치면 제 실명, 제 트레이더 실명 나옵니다. 저 마징가 코인 제 트레이더 실제 이름을 걸고 함께 하겠습니다. 비트토렌트 물량과 함께 우리 역사의 위대한 위대한 시발점에서 한번 같이 나아가 봅시다. 여기서 마무리하고 카톡 주시는 분들 실시간 소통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징가 코인이었습니다.